언어의 일반적 특성. 언어는 기호체계의 하나이다.
그 좀 그냥 정말 와서
언어 기호는 의미와 형태를 맺어주는 자의적인 기호이다. 즉 언어 기호는 어떤 것이든지 형태와 의미의 양면성을 지니고 있으며 이들의 연결 관계는 필연적이 아닌 임의로 연결된 것이다.
교회에서도 그냥 똥 활동하라고 어디 정부에 딱 눈치를 하나도 하라고
머리를 한국어에서는 머리, 영어에서는 헤드로 각각 다르다는 것은 언어 기호가 자의적임을 보여주는 것이다.
지랄구만요.
그러나 언어 기호가 자의성을 지니고 있다고 해서 이것을 아무렇게나 연결시키면 언어로서 기, 기능할 수 없게 된다.
오늘 사회진까지 가면 다른 소리도 소리도 지 혼자 창고에서 일하는 거야.
즉 자의적인 언어 기호는 일단 형식과 의미가 결합되면 개인의 힘으로 변경할 수 없는 구속성을 지니게 되며 이것이 언어 공동체의 의식 속에 자리 잡게 된다.
그냥 회의에다가 하루 종일 거야. 그러고서니 다른 그 일하는 사람들 다 일하고 있는 거야.
한 언어 사회에서는 동일한 의사소통 수단이 있어야 상호 이해가 가능하기 때문이다.
이야기가 이야기하자니까
우리는 이러한 추상적인 규칙에 따라서 언어 활동을 하게 되며 규칙은 한 언어 사회에서 공통된 것이어야 한다.
못 보내는
따라서 언어 기호는 자의성과 사회적 규약성의 모순된 양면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다.
상징으로서 그냥 보면 그냥
언어 기호는 자의적이긴 하지만 일단 형식과 의미가 결합되어 한 언어 공동체에서 자리 잡으면 개인의 힘으로 변경할 수 없는 사회 구성원 사이의 계약이 된다.
뭐라 그 있잖아. 하나님 밑에서 그냥 다 꺾어놓은 거지.
따라서 어떤 개인이 마음대로 바꾸거나 없앨 수 없다. 언어는 사회 구성원인 언중 간에 합의가 이루어져야 한다.
아버지 집앞에 사람이 쓰레기 한다고 그랬다더라고. 그랬더니.
규약성.